안녕하세요. 압구정 케빈입니다. 오늘은 2024년 압구정 아파트 매매 결산 시리즈 1탄으로 압구정 재건축 구역별 거래량을 정리했습니다. 우선 최근 시장 흐름을 보면 한 달 전부터 증가한 매수세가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거래량 폭증으로 기존 매물은 사라지는 반면에 새로운 매물은 극소수여서 속된 말로 매물이 씨가 말라간다는 표현이 적합한 상황입니다. 가파르게 상승하는 매매가와 약정가로 인해서 매도를 보류하는 소유자가 많아지고 공급 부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매도자 계좌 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상황에서 그 많던 매물은 다 어디로 갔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작년 2024년 압구정 전체 매매 거래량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우선 지난 한 해 수요와 공급에 영향을 미친 요인을 아래와 같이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양도 금지 일시적 해제. 두 번째, 재건축 순항. 세 번째, 대출 규제 및 고금리. 네 번째, 인플레이션과 경기 위축. 마지막으로 계엄 사태 등입니다. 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공급량 증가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양도금지 해제입니다. 재건축 일몰제 적용에 따른 양도금지 해제로 인해서 기존 5년 거주, 10년 보유, 그리고 1주택자에 한해서 매도가 가능했으나 현재는 거주와 무관하게 보유기간이 3년만 경과하면 다주택자도 양도가 가능해지면서 매물이 폭증했습니다. 반대로 수요 측면에서는 재건축 프로세스상 허들을 하나 넘을 때마다 매물들을 소화하면서 거래량 증가와 함께 가격 상승이 지속됐습니다. 거래량 폭증에도 그에 못지않은 탄탄한 수요가 받쳐주면서 가격 지지 및 오히려 가격이 상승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고금리와 경기 하강, 그리고 탄핵 등 부정적 요인은 압구정 매수 열기를 식히지 못했습니다. 일시적 관망세에 머물게 했을 뿐입니다. 이와 같이 공급과 수요가 동시에 급증한 것을 몸소 체감은 하는데 구체적인 결과는 과연 어떨지 한국부동산원의 로우 데이터를 가공해서 구역별 2023년 그리고 2024년 매매 거래량을 살펴봤습니다. 데이터를 바탕으로 조합 설립이 되지 않은 1구역을 포함해서 구역별 호불호가 있는지, 매매량이 가장 많은 구역은 어디인지, 그리고 증가율이 가장 높은 곳은 어디인지 등등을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의 표와 그래프에서 보듯이 거래량이 1년 전에 비해 폭증했습니다. 전체 거래량은 320건으로 2023년 112건 대비 3.2배 증가했고, 구현대인 3구역 거래량이 114건으로 전체의 36%를 차지했습니다. 증가율이 가장 높은 구역은 전년 대비 3.6배 증가한 5구역입니다. 이어 6구역 3.4배, 3구역 3.3배 등 전반적으로 큰 폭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겠습니다. 의외의 인사이트는 조합 설립과 무관하게 전 구역에서 골고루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조합 설립 이전인 1구역과 6구역에 대한 선호도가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으나 오산이었습니다. 즉 모든 구역에서 평등하게 거래량이 증가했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사실은 압구정 전체 약 1만 세대 중 각 구역의 세대수 비중과 작년 각 구역의 거래량 비중이 화면 표의 파란색 부분 내용처럼 거의 일치합니다. 구역별 본질가치, 그리고 사업 속도, 그리고 가격의 함수를 따져본 수요층의 매물 선호 흐름이 2구역, 3구역, 그리고 4, 5구역, 그리고 1구역과 6구역 등의 순서로 옮겨가면서 구역별 균등한 거래량 폭증과 함께 가격 상향 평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올해 한 달 반이 경과한 상태인데 지금도 매수타진과 함께 약정이 속속 완료되고 있습니다. 공급의 절대 부족으로 인해 매매량이 증가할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가격 상승은 지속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오늘이 제일 싸다. 압구정 현대아파트 매매 시장의 진리입니다. 압구정 현대 최근 실거래가 및 시세 동향은 2주마다 포스팅하는 압구정 현대아파트 최근 실거래가 및 시장 동향 게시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만간 짬을 내서 2024년 압구정 아파트 매매 결산 시리즈 2탄을 포스팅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이상 압구정 케빈입니다.